1980년 3월 21일에 태어나신 분의 일주는 계사일주입니다. 수완이 뛰어나서 머리가 좋고 임기응변에 능하나 비밀이 많음. 겉으로는 부드럽고 유해 보여도 내면으로는 초조하거나 남에게 인색함. 활발하지는 않으나 처세술이 있어 타인에게 자기를 좀처럼 나타내려 하지 않음. 신경과민과 쇠약이 남들보다 심한 편. 주어진 책임감이 강하고 성실하다. 주어진 상황에 대한 계산이 빠르다. 윗사람으로부터 안정적인 지원을 받는다. 윗사람으로부터 안정적인 지원을 받는다. 성격이 자기중심적이다. 생활력이 강하고 가끔 쓸모없는데 돈을 낭비한다. 재물 운이 나쁘지 않고 좋은 사람과 연애를 기대해도 좋다. 부모, 윗사람의 덕을 기대하기 어렵고 스스로 알아서 잘 해야 한다. 직장 생활이 적성에 맞으며 관청이나 대기업이 적합하다. 1980년 3월 22일에 태어나신 분의 일주는 갑오일주입니다. 머리가 좋지만 소심한 편이다. 이를 해결해내는 수단을 잘 찾는다. 다른 사람에 대한 평가를 잘한다. 언변이 놓아 사교술이 좋다다. 계산적으로 이해득실을 따진다. 자기보다 못나다 생각하는 사람을 무시하는 경향이 있다. 과묵하지 않은 편이다. 남들이 보는 겉모습은 좋으나 본인 스스로는 괴로울 수 있다. 팔자의 오행의 수가 더해질 경우 공부 머리와 시험운이 있음. 활발하지는 않으나 처세술이 있어 타인에게 자기를 좀처럼 나타내려 하지 않음. 윗사람의 덕을 기대하기 어렵다. 윗사람의 덕을 기대하기 어렵다. 안정적으로 쌓이는 재물 복이 있고 재물로 발생하는 스트레스를 조심해야 한다. 개인주의적이고 폭력적이다. 연인을 만만하게 생각한다. 사람이 의리가 있다. 재물이 쌓일 때 잘 쌓이는 편이다. 1980년 3월 23일에 태어나신 분의 일주는 을미일주입니다. 이성 문제로 신경이 예민해지고 스트레스 받을 때가 있다. 자만심이 있고 신경질적인 편이다. 창의력, 수리력이 있다. 남자의 경우 인정 많은 편이다. 융통성이 있어 성품이 원만함 본인 의사를 표현하는 방식이 부드러움. 가르치거나 기르는 일에 소질이 있음 내면을 소극적으로 표현하는 방식을 주의해야 함. 시주에 수의 기운이 있으면 공부에 인연이 생김. 윗사람으로부터 안정적인 지원을 기대해도 좋다. 윗사람으로부터 안정적인 지원을 기대해도 좋다. 재물복이 있고 연애가 복잡한 편이다. 자존심과 반항심이 강하다. 복잡한 연애를 하는 편이다. 갑작스런 재앙을 당할 위험이 있다. 주변 상황이나 사람 관리를 잘한다.
1980년 3월 24일에 태어나신 분의 일주는 병신일주입니다. 머리 회전이 빠르다. 끊임없이 새로운 것을 추구한다. 노력하는 만큼 성과가 좋게 나오지는 않는다. 사람이 매너가 좋고 인정은 있다. 양의 기운으로 밝은 에너지에 뿌리를 둔 활력과 열정, 밝고 긍정적인 성격. 말을 잘하는 특징이나 구설이 되지 않도록 자제할 필요가 있음. 고지식하기보다는 융통성 있는 모양. 부모의 일을 물려받을 기대해도 좋다. 부모의 일을 물려받을 기대해도 좋다. 상황 파악이나 통찰력이 좋다. 문서운이 있는 편이다. 복잡한 연애를 하는 편이다. 종종 사나운 마음이 일어 인기 없고 높은 직책에 오르기 어려움. 표현 능력이 우수하고 학술, 종교, 서비스업에서 장점을 발휘함. 1980년 3월 25일에 태어나신 분의 일주는 정유일주입니다. 신경이 과민한 편이다. 이성 문제로 고민이 많다. 명쾌한 성격으로 쪼잔하지는 않다. 남들과 어울리기 좋아하고 정도를 넘는 일은 잘 하지 않음. 언변 혹은 자신이 표현하고자 하는 내용을 쉽게 풀어나감. 때때로 욱하는 성질에 스스로를 해치는 경우를 조심해야 함. 윗사람의 덕을 기대해도 좋고 사업운이 없는 편은 아니다. 윗사람의 덕을 기대해도 좋고 사업운이 없는 편은 아니다. 생활력이 강하고 가끔 쓸모없는데 돈을 낭비한다. 고독이나 의존을 조심해야 한다. 복잡한 연애를 하는 편이다. 자기의 재능을 충분히 발휘하게 되어 큰 발전과 성공을 거둠. 자신의 의지대로 진로가 잘 개척되지 않은 불운함이 있음.